자, 오늘 우리가 깊게 파헤쳐볼 주인공은 정말 뜨거운 논쟁의 중심에 서 있는 바이오 기업이죠. 바로 현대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이 회사가 뭐 하는 곳이냐? 한마디로 딱 정의하면요. 난치병을 해결할 만능열쇠라는 어마어마한 미래 가치를 담보로 지금의 이 힘든 시간을 버텨내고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다들 이 종목이 악재라는 오니한테 된통 당해서 이제 끝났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제가 자료를 깊숙이 들여다보니까 이건 패배가 아니었어요. 결정적인 한 방을 날리기 위해서 잠시 숨을 고르고 있는 거였습니다.
자, 지금부터 대중의 편견을 시원하게 베어버릴 그 반전 포인트 제가 하나씩 까서 보여드릴게요. 제대로 한번 들어가 보죠.
비유하자면 이 선수가 지금 금메달을 따려고 지옥 훈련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보이는 이 재무적인 어려움, 이건 결코 몰락의 징조가 아니라는 거죠.
보세요. 이 극명한 대비. 이게 바로 시장이 오해하는 지점입니다. 2024년엔 그래도 흑자였는데 2025년 상반기에 갑자기 91억 적자가 나니까 다들 아, 잔치는 끝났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하지만 저희가 보기엔 이건 전설의 무기를 만들기 위해 반드시 치러야 할 비용입니다.
네, 맞습니다. 더 높이 뛰려고 일부러 발목에 무거운 모래주머니를 차고 있는 것과 똑같아요. 그럼 우리가 진짜 지켜봐야 할 관전 포인트는 뭘까요? 바로 이 모래주머니를 언제 집어 던지느냐 하는 그 타이밍이죠.
그럼 그 훈련 비용으로 대체 어떤 전설적인 무기들이 만들어지고 있는지 그 실체를 한번 똑똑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바로 이 두 개의 파이프라인, 각각 만능의 검, 그리고 파갑의 검이라고 부를 수 있겠네요. 하나는 범용 항바이러스제인 제프티, 다른 하나는 항암 치료 플랫폼인 페니트리움입니다.
먼저 만능의 검 제프티. 와, 이거 포부가 정말 엄청납니다. 코로나, 뎅기열, 조류독감, 여기 있는 이 수많은 바이러스를 그냥 약 하나로 다 잡겠다는 구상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그냥 혼자만의 꿈이 아니에요. 파트너가 누굽니까? 바로 세계 최고의 연구기관인 미국 국립보건원 NIH입니다. 여기서 같이 팬데믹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잠재력을 제대로 인정받았다는 얘기죠.
자, 이제 두 번째 검으로 넘어가 보죠. 파갑의 검, 페네트리움입니다. 이건 항암 치료의 진짜 골칫거리, 바로 가짜내성이라는 놈을 정조준하는 무기입니다.
쉽게 말해서 암세포가 단단한 방어벽을 치고 그 안에 숨어 있는데 페니트리움이 그 방어벽을 부숴서 다른 항암제가 들어갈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그냥 또 하나의 항암제가 아니라 기존 치료제들의 효과를 몇 배로 뻥튀기 해주는 마스터키인 셈이죠.
자, 그렇다면 이 길고 긴 훈련이 끝나고 이 전사가 드디어 칼을 뽑아드는 그 순간, 우리는 그걸 어떻게 알아챌 수 있을까요? 앞으로 딱 6개월, 그리고 두 개의 비급 숫자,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숫자들이 터지는 순간 이 종목은 판이 달라지는 거예요. 동네 도장을 넘어서 천하제일무도회, 즉 글로벌 시장으로 직행하는 거죠.
그 두 개의 신호는 바로 페니트리움의 임상 결과 발표, 그리고 제프티의 대규모 사업 성과, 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신호는 2026년 상반기로 예상되는 페니트리움의 임상 1상 데이터입니다. 이 숫자가 시장의 기대를 훌쩍 뛰어넘는다. 그건 바로 매수, 북소리가 둥둥 울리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신호는 제프티 쪽에서 터질 대형 계약입니다. 뭐 기술 이전이든 긴급 사용 승인이든 이런 게 딱 터져준다는 건 뭐랄까, 검객이 드디어 필살기를 완성했다는 뜻이나 마찬가지예요. 그 파급력은 상상 이상이겠죠.
그리고 보세요. 최근 주가 움직임을 보면 시장에서 눈치 빠른 선수들은 벌써 이 신호들을 기다리면서 몸을 웅크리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네, 각성이 서서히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판은 다 깔렸고 우리가 봐야 할 신호도 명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 숨 고르기는 바로 여러분의 몫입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한번 진지하게 물어보셔야 합니다. 나는 이 회사의 칼날이 날카롭게 갈리는 그 고통스러운 시간을 과연 견딜 준비가 되었는가?
결국 투자의 성패는요, 차트 보는 기술이 아니라 그 기다림의 시간을 버텨내는 그 단단한 호흡, 거기서 갈리는 겁니다.
여기까지 오셨으면 이 종목을 사야 할 이유, 즉 공격 기술은 충분히 익히셨을 겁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죠? 흔들리는 시장에서도 내 중심을 잡을 수 있는 방어 기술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 풀지 못한 구체적인 대응 호흡법과 시나리오는 제 블로그 병력일섬에 차분하게 다 정리해뒀습니다. 단순히 종목 하나 사는 걸 넘어서 투자의 격을 한 단계 높이고 싶은 분들만 오셔서 확인해 주십시오. 오늘도 성투의 호흡 잊지 마십시오.